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아, 상당히 팔월 어, 하반기에 상당히 오랜만에 어, 접속을 합니다. 어, 건강상의 이유 때문에 잠시 좀 한 열흘간 방송을 좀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 여러 정보들을 이제 좀 지금부터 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어, 여기는 코인 고스트입니다. 이제 블록체인에 이제 정보를 공유를 해서 지에스티 토큰이라고 하는 것을 어, 획득을 할 수 있는, 어, 프로젝트입니다. 어, 최근에 코인 고스트에서 이제 NFT marketplace를 이번 하반기에 출시를 하겠다라고 이미, 어, 이번 여름 때 이제 이미 선전포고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관련돼서 지난 팔월 그 이십삼일인가요? 어, 코인 리더스닷컴에 이제 코인 고스트 관련해서 내용이 실렸는데, 어, 코인 고스트가 사용자끼리 NFT 거래 가능한 COGO 옥션을 팔월 삼십일일 날 출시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대문구로, 어, 기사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NFT marketplace를 이제 진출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자, 그 이미 국내도 많은 NFT 거래소들이 있고 해외 거래소도 있습니다. 특히 국내 같은 경우는 UPBIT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있죠. 업비트는 이제 드롭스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이제, 어, 유명 그 크리에이터들의, 어, 작품들을 가지고, 어, 구매나 판매를 할 수가 있고, 어, 이것을 가지고 획득한 것을 가지고 마켓플레이스에 여기다가 판매를, 어, 다시 할 수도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클립드랍스도 있습니다. 클립드랍스도, 어, 유명 아티스트들의 작품들을, 어, 여기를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지원되는 방식은 klaytn 기반의, 어, 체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떠오르고 있는 것이 이제 팔라스퀘어라고 하는 곳이죠. 팔라스퀘어는, 어, 카이카스나 클립 지갑까지 모두 다 지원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는 이더리움까지도 연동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국내에도 이러한 NFT marketplace가, 어, 자리를 잡, 아, 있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해외 거래소에서는, 어, 랭킹 일 위죠. top 일 위죠. 어, 오픈시가, 어, 이렇게, 어, 준비가, 이제 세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러면 이러한 그 환경 속에서 코인고스트가 마켓플레이스를 진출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러면 코고 옥션만의 이제 그 장점은 무엇인가를, 어, 이제 좀 봐야 될 것인데, 자, 우선은 아직까지는 팔월 삼십일 날 출시를 하기 때문에, 어, 간략적인, 대략적인 내용만 일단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코고 옥션은 과거에 지난 그 엔에프티들이 이제 좀, 어, 모든 유저들이 진입하기 어려웠던 그 장벽을 무너뜨리고, 어, 회원가입과 동시에 지갑이 개설되는 간편 지갑으로 설계를 했다. 자, 일 분 만에 어떤, 어, 어떤 연령층이든지 성별을 무시하고 어떤 연령층이든지 누구나가 진입을 해서 일 분 만에 지갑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설계를 했다. 그런 유아이 구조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게 큰 장점이고, 그 다음에 수수료가 없는 무한 판매 등록을 슬로건을 내걸고 있어요. 어, 보통은, 어, 오픈시를 예, 어, 이제, 어, 얘기를 좀 예를 들면, 우선은 오픈시는 작품을 등록하는, 업로드하는 데까지는, 어, 수수료가 발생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판매하는 과정, 그러니까 내 엔에프티를 업로드한 것을 가지고 minting 정차를, 절차를 거쳐가지고, 어, 여기 리스팅 되는 과정에 필요한 수수료가 이 점 오 퍼센트가 수수료가 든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러한 부분을 없애고 수수료가 없이 무한 판매 등록을 하도록 해주겠다. 그리고 각 거래소들마다의 각각의 지원되는 체인들이 따로 다 있는데, 뭐 솔라나 기반으로 하는 거는 매직 에덴, 어, 그 다음에 Klaytn이라면 클립드랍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코고 옥션에서는 klaytn, 폴리곤, 이더리움 여기까지 minting 지원을 모두 다 해주겠다. 그리고 최근에 그 이제 피에프피, 그러니까 프로필 그, 어, 엔에프티죠. 어, 이 피에프피 엔에프티까지도 모두 다 지원을 해주겠다. 보통 그 여기가 좀 피에프피나 피투이 엔에프티까지 지원해주는 것이 팔라스퀘어가 좀, 어, 유명하기도 한데, 지금 코인고스트에서도 이와 같은 서비스도 같이 지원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고 옥션에서 이 엔에프티에 대한 거래에 대한 방식으로 팝 토큰이나 지에스티 토큰으로도 NFT 거래를 활성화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팝 토큰 같은 경우는 지난 시간에 코인 고스, 코고스쿨을 통해 가지고 저는 채굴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NFT 두 장으로 현재 지금 매일매일 천사백 개의 롤리팝 토큰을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일 팝의 토큰은, 어, 일 원의 가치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천사백 개, 천사백 원의, 어, 를 채굴을 하는 셈이죠. 그러면 한 달이면 오만 이천 원 상당의, 어, 코인을, 어, 금액을 채굴을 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지에스티 토큰 같은 경우는 올해 그 상장도 다 되어 있습니다. 뭐 엠이엑스씨 거래소, 그리고 엑스티닷컴, 그리고 엘뱅크 거래소 등에도 이미 상장이 다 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 이제 코, 그 COGO 옥션을 통해 가지고 그 이제 코인 고스트 가치의 지에스티 토큰의 가치도 상승을 어, 도모를 해, 어, 해 보려고 하는 어, 속내도 이제 반영이 되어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 팔월 삼십일일 날에 이제 그 COGO 옥션이 출시를 하게 되면 다양한 이벤트들도 어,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하나하나씩 좀 볼게요. 어, 첫 번째로는 팝 토큰을 충전을 하게 되면 십 퍼센트 추가 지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 구월 한 달 동안 진행을 하게 되고 여기에 십 퍼센트 팝을 더 지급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어, 구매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COGO 옥션에서 엔에프티를 첫 구매를 하게 되면 금액의 십 퍼센트를 환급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좀 주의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자, 뭐냐면, 자, 세 번째 이벤트에 보면 COGO 월렛으로 엔에프티를 옮기게 되면 일 매당, 요건 오타 같습니다. 일 매당 백 개의 지에스티 토큰을 지급을 하는 이벤트를 같이 겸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해당 기간 동안에 다른 그 많은 유저들이 다른 거래소에서는 팔리지 않는 것을 가지고 코인 고스트로 옮겨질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해당 그 코인, 그 해당 그 NFT 프로젝트의 가치가 다른 거래, 그 원래 거래소에서 판, 팔던, 팔고 있는 가격대와 유사한 근접한 가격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뭐 어찌되었건 COGO 옥션에서 엔에프티를 첫 구매를 하게 되면 모든 금액의, 어, 구매 금액의 십 퍼센트를 환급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뭐 백만 원짜리의 아이템이라고 하면 구십만 원에 살 수 있는 찬스를 얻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COGO 월렛으로 아까 엔에프티만 옮겨도 한, 한 건당 이제 백 개의 지에스티 토큰을, 어, 지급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COGO 월렛으로 엔에프티를 옮기는 방법. 어, 주로 많은, 어, 유저들이 사용하고 있는 게 오픈시일 겁니다. 자, 오픈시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어, 그 일단 메타드라이브는 일단 두 개를 지금 그 여기 이더리움, 아, 폴리곤 체인 기반으로는 여기 두 개를 이제 구매를 해 놓은 상태고, 파이이누는 협찬을 받았습니다. 요거는 희소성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놔둘 거고요. 자, 쇼군네이트라고 티셔츠 airdrop으로 받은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자, 트랜스퍼를 한번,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되는데, 자, 코고옥션이 폴리곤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해당 아이템을 여기 일자 세 개 있죠.
More option이라고 있습니다. 점 세 개를 누르신 다음에 transfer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옆에 나오는 continue라고 하는 것을 누르게 되면 어드레스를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코인고스트만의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지갑이 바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내 지갑 주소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면 끝이겠죠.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지에스티 토큰도 어, 획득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이벤트로는 COGO 옥션에 판매 등록하고 일 이더리움 받을 수 있다라는 건데, 요거는 한 분을 추첨을 하기 때문에 확률상으로는 상당히 좀 낮겠죠. 자, 구월 한 달 동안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대상으로는 COGO NFT 갤러리에 NFT를 판매를, 판매 등록을 한 유저들 중에 한 명을 추첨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어, 일단은 그 코인고스트만의 어, COGO 옥션 어, NFT marketplace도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어떤 프로젝트든지 시간적으로 많은 어, 이제 성공을 하기 위해서 또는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기간 동안 어, 코인고스트도 안정적으로 자리가 정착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